안세진 아, 스핀, 부르스 스핀 어, 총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벼 스핀이라는 스핀인데요. 자, 부르스 치시다가 항상 브루스는 스핀은 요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비벼 스핀은 자, 우리 여성은 워킹을 주다가 이렇게 예, 워킹을 주다가 스핀을 치고 싶어졌어. 그럼 여기서 그대로 앞볼로 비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앞볼로 이렇게 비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우연히 제 거 스핀을 계속 보신 분들은 뭐 더 긴 얘기 안 할게요. 영어를 못 해가지고 다 한글이야. 그냥 누구나 알 수 있게끔 세종대왕이 하, 백성들이 옛날에 너무 한글을 몰라가지고 한문을 몰라서 한글로 다 했대. 그래서 저도 다 그냥 영어 안 써요. 예. 스포츠 댄스는 다 영어더라고. 좀 배우다 말았는데 영어를 모르어서 내가 포기했어. 이거는 그냥 쉬워. 걷다가 그냥 비벼. 이렇게. 예. 이렇게 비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비벼 스핀. 비벼 스핀. 자, 카운트는, 카운트는 여기서 하나 둘 비볐다가 셋에 넘어가는 거야. 셋. 넷 갖다 놓고 하나 둘 비비고 셋에 넘어가서 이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자, 이걸 이제 들어가는 방법은 이렇게 쓰셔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어, 서울역에서 표를 잘못 끊으면은 경부선 끊, 끊어야지 호남선 끊으면 저쪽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 들어가는 길을 잘 찾아야 돼. 괜히 엉뚱하게 쓰면은 비벼 스핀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자가 비벼서 넘어가서 비벼서 자리가 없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비볐다가 사람 많으면 다시 또 오백육십 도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원위치. 그러니까 비벼 스핀을 잘하면 나는 서 있고 나는 기둥이 돼서 여자를 그대로 쫙 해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 비벼 스핀은 어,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어, 원리를 자, 부르스 치다가 항상 머릿속으로 여기서 생각났어. 여기서 쓰시면 안 돼. 모든 춤은 운전하고 똑같아요. 막 운전하는데 갑자기 우회전으로 톨게이트 나왔어. 바로 나가봐. 사고 나잖아. 항상 톨게이트 오백 미터 전부터, 아니 삼백, 삼십 미터부터 좌측 깜빡이 우측 빡빡빡빡 쭉 들어가야지. 어, 갑자기 지금 저, 저기 대전 톨게이트 지나가야 돼. 그 사고 나잖아. 막 많이 나오더라고. 그 텔레비 보니까. 항상 여기서 쓰고 싶었어도 여기서 쓰시면 안 돼. 비벼 그대로 가셔. 비벼 스핀. 한 번 더 가도 돼. 한 두 번 정도 걸어가시는 거야. 이렇게 타이밍을 딱 잡아서 여기서 비벼 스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벼 스핀을 이렇게. 그래가지고 장애물이 있다. 그럼 툭 쳐가지고 보내주고 가서 비벼 스핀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보면 이번에는 그대로 여자를 쭉 보내는 거예요. 이거는 여자를, 이건 발이 없어요. 요령이야, 요령. 요령. 예. 발은 없어요. 실. 자, 슬로우로 어, 너무 빠른 분을 위해서, 예, 아마 제, 제 손님들, 저, 저를 보는 분들 대부분 나이가 육십 대 이후더라고. 어, 칠십 대도 많아요. 오늘 뭐 칠십사 분, 뭐 팔십 대 계신데 눈이 안 좋아. 저도 노안이야. 그래서 이 시력이 안 좋으신 분을 위해서 천천히 보면 비벼 스핀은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발을 모아서 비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리가 없으니까 비벼서 이번에는 쭉 보내서 그대로 그대로 쭉 보내면 이렇게 간다고. 여자가 그대로 가요. 그래서 요거는 비벼 스핀이다. 자, 그럼 저 혼자만 하겠습니다. 둘이 붙들고 있으니까 헷갈릴 거야. 발이 두, 두, 네 발이 합쳐버리니까 헷갈리는 분도 있어요. 이씨, 저기 여자 발이 남자 발이야. 저 시커먼 바지 입어가지고. 자, 비벼 스핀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비비는 거야. 그래가지고 하나 둘에 비빕니다. 하나 둘을 어떻게 알아? 예, 여자 삼백 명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자 삼백 명 못 잡은 분들은 물어볼 필요도 없어. 카운트 모르겠다면 그냥 비비는 거야. 삼백 명 잡으면 자동으로 돼. 셋에 넘어가. 갖다 놓고 앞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자를 보내고 싶어. 그럼 여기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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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쭉쭉쭉쭉 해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아, 요런 거는 여자 삼백 명 잡으면 된다. 안 돼? 그럼 오백 명 잡으세요. 안 돼? 천 명. 그러면 자동으로 됩니다. 자, 그래서 비벼 스핀을 이제 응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용으로. 어, 삼 카운트로 한번 해볼까요? 자, 부르스 쳤어. 부르스 치다 정면에서 보시면, 자, 이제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좁은 데서 치는 거야. 좁은 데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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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서 그대로 밀고 가서 여기서 비벼 스핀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시 툭 틀어서 쫙 보내주고 다시 쭉 보내서 딱 항상. 그러니까 무도장에서 만난 여사님들은 다 남의 여자야. 물론 이제 파트너끼리, 아직 파트너도 남의 여자지. 부부가 배우는 분이 있죠. 그런 분은 이렇게 제자리 안 갖다 놔도 돼. 부부니까. 근데 다 남의 여자니까 항상 노시고 나면 꼭 제자리 갖다 놓으셔야 돼. 안 갖다 놓으면 큰일 나. 네, 제가 옛날에 큰일 났어. 그래가지고 감옥 갈 뻔했어. 자, 농담이고요. 또 진짜 갔다 온 줄 알라. 아이씨 또. 자, 그 어쨌거나 아, 이제 외곽 스핀이 들어가겠습니다. 외곽 스핀.
자, 외곽 스핀은 뭐 정, 이 용어대로 된 건 아니라 무도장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춘 사람 있으면 그냥 자기가 또 이름 정해요. 아니 뭐 안세진 뭐 스핀인지 제가 뭐 이게 정해진 게 아니 교범이 아니에요. 교범이 또 오해하실라. 그냥 제가 이름 졌어요. 편하게. 외곽 스핀은 그저 그저 제가 한문 한번 쓸게요. 바깥에 자 진짜 저 유식하죠. 막 각도 나 구십 도 뭐 각도 나오죠. 뭐 오백육십 도. 예, 제가 이제 영어도 가끔 쓰더라고 저도 모르게. 예, 워낙 유식하다 보니까. 그래서 유식한 거는 가만히 있어도 표시가 안 돼요. 예, 내가 또 자, 외곽 스핀은 바깥에 자 여자를 그대로 보내. 보내놓고 여자 바깥으로 타는 거야. 바깥으로. 이렇게. 그래서 자리가 없지? 그러면 이렇게 보내서 여자 바깥으로. 가지고 자리가 없으면 그대로 마무리. 자, 돌려서. 자, 다시 또 외곽 스핀 보시면 외곽 스핀은 여기서 여자 이렇게 바깥으로 가주세요. 바깥으로. 그래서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살짝 가는 거예요. 자, 외곽 스핀은 여자 이렇게 바깥으로. 자, 그래서 또 여기 공간이 없다. 그러면 여자 그대로 딱. 그래서 이게 오백육십 도인데 굉장히 좋아요. 이 오백육십 도는 제가 항상 지금 일부러 붙인다. 일부러 지금 디뎌 스핀에도 붙였고, 어, 저 기다려 스핀에도 붙였고, 어, 이제 비벼 스핀에도 붙였는데 이 오백육십 도는 무도장에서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폼도 나고. 자, 그래서 자, 보시다가 이제 정 궁금한 거는 와서 어, 배우시면 되고. 그래서 이 외곽 스핀은 자, 여자를 구석에서 몰아볼게요. 여기서 여자를 쫙 몰아서 바깥으로 들어간다 했죠. 하나, 이게 바깥으로, 둘, 셋, 넷. 근데 여기 뒤에 놀고 있어 사람이. 그러면 다시 그대로 이렇게 뽑을 수도 있어요. 외곽 스핀은. 그래서 돌려서. 자, 외곽 스핀은 여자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에서 여기다 갖다 놓는 건데 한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 여자를 갖다 놨는데 갖다 갔는데 여자가 그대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외곽 스핀은 정면에서 보실게요. 그럼 자, 이쪽에서 한번 보실게요. 아, 이렇게 저 현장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 현장에서는 그냥 왔다 갔다 쓰시는 건데 혹시 좀 약간 눈썹이 없는 분을 위해서 자, 바깥에 여자 외곽 스핀 갑니다. 하나, 이렇게 여자 바깥으로 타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넘어가. 자, 그대로 스핀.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여기서 다시 롤링 주고 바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 봐봐. 사람이 그대로 많으면은 그대로 쭉. 그래서 원위치 항상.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이제 다른 거랑 연결한다. 외곽 스핀을 다른 연결하고 싶어. 그러면은 자, 브루스에서 음, 자, 손기술 돌려. 자, 막아서, 자, 터널 들어가서, 자, 손, 손 놓고 여자 나가면 잡아서, 자, 여기서 여기서 외곽 스핀 쓰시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외곽 스핀. 그래서 쭉 해놓고 여자, 자, 외곽 스핀. 그래서 여자 쭉 여기까지 이렇게 외곽 스핀을 연결하실 수가 있어요. 음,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제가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놀다 보면은 요렇게 손을 마는 방법이 있어요. 여자를 이렇게 허리 뒤로 이렇게. 이때도 우리가 여기서 아, 비벼 스핀 넘어갈 수가 있어요. 비벼 스핀. 이렇게 일자로 비벼 스핀. 이렇게. 아니면은 디뎌 스핀도 되고, 디뎌 스핀도 되고, 아니면 또 기다려 스핀도 되고. 다 그게 그거 같죠? 네, 원래 그 그게 그거 같은 게 많어. 아, 그게 그거 같은 게. 그래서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손기술로 어, 다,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번에는 어, 제 교재에 나와 있는 비벼 스핀하고 아, 외곽 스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또 계속해서 스핀. 예. 저희 옛날에 나와 있는 디브이디 사시면 요, 요 교재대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때 화질이 약간 떨어져. 제가 요게 그때 좀 부족했는데 또 한, 한 우물을 계속 파니까 요게 좀 커져서 동그라미가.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진공판입니다. 사시면 두, 옛날 것도 드리고 이것도 드릴게요. 두 개 다. 자, 감사합니다.